영화 퍼펙트 데이즈가 내가 가장 최근에 봤던 영화인데, 지난번에도 말했듯이 그 매불쇼 시네마 지옥에서 주말에 볼만한 영화를 추천을 하는데 아마도 한 2, 3주 전이었을 거야. 근데 최강희 평론가가 추천을 한 영화야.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그냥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이 한 주인공 남자의 평범한 일상을 보여주는 그런 영화라고 그런 식으로 소개를 했던 것 같아. 기억이 잘 그렇게 들었어 나는. 그래서 처음에는 내 스타일이겠다. 그래서 영화를 봤는데 오늘 두 번 봤어. 근데 처음에 봤을 때는 너무 놀랬던 게, 그러니까 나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평범한 매일매일의 일상, 조용한 일상을 보여주는 영화를 기대를 하고 본 거야. 너무나 많은 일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니 이 영화를 보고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영화라는 거야? 그거에 너무 놀랐어요. 이 주인공 남자가 히라야마라는 남자가 한 50대 초반 중반 이 정도 된 것 같고, 도쿄에서 공공화장실을 청소하는 일을 해. 근데 이 사람은 너무 그 자기 하루하루의 루틴이 너무 잘 짜여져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직장에 가서 청소를 하고 화장실을 청소를 하는데 너무너무 열심히 일을 해. 바닥을 청소할 때도 내가 보통 공중화장실 아니면 회사 화장실 청소하는 사람들 보면 대강대강 이게 대걸레 이렇게 물에 해서 그냥 대강대강 그 물 질질 흐르는 걸로 닦고 이러거든. 근데 이 사람은 아니야. 물을 깨끗하게 짜서 깨끗한 걸레 갖고 바닥을 닦고, 그리고 변기를 청소할 때도 대강대강 이게 아니야. 변기를 맞잡고 앉아서 너무 열심히 솔질을 하고, 그냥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거울을 갖고 밑에를 이렇게 비춰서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안 보이는 얼룩 이런 것도 찾아내서 열심히 닦고, 비데 같은 것도 이 뚜껑을 열어서 그 안에 그 틈에 낀 얼룩 이런 더러운 것까지 다 깨끗하게 닦는 거야. 그렇게 일을 하고 나면 집에 오면 공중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해죠. 화장실 청소를 하루 종일 했으니까 목욕을 하고, 그리고 무슨 지하상가 같은 그런 데 있는, 지하철 근처에 있는 지하상가에 무슨 조그만 선술집 같은 데 선술집인지 거의 무슨 분식집 같은 그런 데인데, 난 처음에 이 사람이 물을 마시는 건 줄 알았는데 그 물이 아니고 소주 칵테일인가 봐. 그래서 그런 걸 이렇게 커다란 잔에 얼음 잔뜩 on the rocks로 해서 그거를 마시는 것 같아. 그래서 그거를 한두 잔 마시고, 그리고 집에 가서 책을 보다가 또 잠이 들고 이래. 그리고 주말에는 집안 청소를 하고 그리고 그 자기 유니폼을, 그 파란색 유니폼이거든. 그 도쿄 toilet이라고 써있는 The Tokyo Toilet TTT 이거 써있는 그 유니폼을 가지고 가서 빨래방에 가서 빨고 그리고 그 근처에 서점에 들려서 책을 사고 그리고 또 그 근처에 그 선술집인데 되게 상냥하고 예쁜 아줌마가 일하는 그런 주인인 그런 선술집에 가서 또 그 주스란다. <laughs> 그 뭐지? 레몬 소스 칵테일 같은 거 그런 거를 또 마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일상인 거야. 그리고 일을 하는 동안에 낮에는 항상 그 산사 같은 데가 공원 비슷한 뭐 산사 비슷한 이런 데를 가서 점심을 먹어. 그 사람 점심 먹는 장소가 정해져 있어. 그 샌드위치하고 우유를 먹는데 그 사람이 앉는 그 자리 그 앞에 아주 커다란 나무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나무를 보면서 그 잎, 하늘에 이렇게 하늘거리는 그 잎이 있잖아. 그거를 이렇게 the film camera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그 잎이 하늘거리는 그거를 사진을 찍어. 흑백으로 사진을 찍어. 그래서 일요일 날 빨래방 가고 이럴 때 그 필름 갖다가 현상하고 현상한 필름 찾아오고 사진 찾아오고 이렇게 해. 그 사람의 일상이야. 아주 정해져 있어. <laughs> 우리 스파키. 근데 처음에 영화 봤을 때 너무 놀랬던 거는 그런 조용하고 평온한 일상을, 그리고 이게 너무 이 사람은 그게 충만한 거야. 충만한 삶을 살고 있고 자기 삶이 너무나 만족스러운 거야. 안 만족스러울 수가 없어. 너무나 음악 취향도 훌륭해. 음악을 듣는 것도 그 차에서 그 카세트 테이프로 음악을 듣는데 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이야. 정말 음악 취향 훌륭하고 책, 그 사람이 이제 첫 번째 책만 이제 미국 작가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계속 일본 작가의 책들을 얘가 이제 사. 그 뭐 1불짜리, 1불 아니고 뭐 뭐야 10엔 정도는 될라나? 그러니까 1불 1불 한 권에 1분 1불 책이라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영어로 된 걸 봤으니까 번역이 돼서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그런 걸 사는데 그 서점 주인 아줌마가 매번 코멘트를 해. 아, 뭐, 그, 뭐지? 이 사람 너무 평범한 언어로, 우리와 똑같은 평범한 언어로 너무나 평범하지 않은 글을 쓰는 여자지? 막 이런 식으로 늘 해. 뭐, 누구누구, 뭐, 그 사람 때문에, 뭐, fear와 anxiety, 그러니까 뭐지? 공포와 불안의 차이가 뭔지를 그 사람의 책을 읽고 알았다는 둥 하여튼 그 서점 아줌마가 계속 그렇게 코멘트를 하는 거 보니까 책 읽는 취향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이 사람. 그런데 첫날 그 영화 시작할 때 보여준 첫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사람이 일을 가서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는데 <coughs> 갑자기 이제 조그만 꼬맹이 남자애가 엄마를 잃어. 그 공중 화장실이 무슨 공원 같은 데 있는데 있는 화장실이었어. 근데 얘가 엄마를 잃어버린 거야. 그래서 이 뭐지, 화장실 그 변기에 앉아서 울고 있어. 엄마 엄마 이러면서 울고 있어. 이 사람이 깜짝 놀래갖고 얘를 이제 손을 잡고 들어서 어 괜찮아 괜찮을 거야, 엄마를 찾자 뭐 이러면서 엄마 찾아주려고 데리고 나오다가 엄마가 또 바로 앞에 있었어. 근데 이제 엄마가 얘를 데리고 가면서 이렇게 이 남자가 히라야마가 손을 잡고 있었잖아요. 손을 이걸 이렇게 막 인상 찌푸린 눈으로 그걸 보더니 얘를 이렇게 낚아채갖고 그 손을 그 물티슈로 막 닦아주는 거야. 마치 더러운 거 만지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 고맙다는 말도 안 해. 여자가 싸가지가 없어. <laughs> 그래서 어쨌든 얘가 갔어. 근데 얘는 그냥 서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가면서 이 꼬맹이 남자가 그래 이렇게 뒤를 돌아보더니 이렇게 바이바이 이렇게 해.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또 이렇게 미소가 지어지는 거예요, 남자가. 그것도 꽤 큰 일이야. 나 같았으면 그게 되게 큰 일이었을 것 같거든. 당황스럽잖아. 꼬맹이 엄마 잃어버린 꼬맹이 남자애를 내 직장에서 만나는 거는. 뭐 그런가 하면 또 이 어린 동료 남자애가 있는데 한 20대 초중반쯤 된 그 20대 그 남자의 여자친구가 찾아왔어. 한번 찾아와서는 여자친구가 찾아오니까 이제 그 동료 애가 얘한테 막 빌었어. 그 사람 차를 한번 타게, 내가 차 좀 한번 빌리게 해달라고 막 빌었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처음엔 안 돼 안 돼 하다가 어떻게 했냐면 셋이 다 같이 차를 탔어요. 그래서 그 동료 어린 동료 남자애가 차를 운전하고 그 여자친구가 옆에 앉고 이 남자는 뒤에 막 그 청소 도구 다 있는데 막 낑겨갖고, 이 남자 키도 되게 큰데 낑겨서 뒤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여자애가 이렇게 보다가 그 이 사람 차에 카세트 테이프 여러 개가 있으니까 하나를 빼더니 뭐 이거 들어봐도 되냐고 하더니 이걸 듣는데 그 음악을 되게 얘가 좋아해, 여자애가. 그러면서 나 카세트 테이프로 음악 듣는 거 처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이 남자가 막 낑겨서 이렇게 있다가 그 말을 듣더니 살짝 웃어. 그러니까 그 아마도 모르겠어. 정확히 그 여자의 그 말이 얘가 처음으로 카세트 테이프를 들어본다는 말에 자기가 처음으로 카세트 테이프로 음악을 들었던 때가 생각이 난 건지 아니면 뭐 자기 어렸을 때 여자친구랑 같이 음악 듣던 게 생각이 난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살짝 웃어. 뭐 그런 일들이 계속 생겨. 그 나중에 근데 그날 이 여자애가 내리는데 그 동료 남자애가 이렇게 눈치를 보다가 그 여자애가 좋아하던 그 노래의 테이프를 훔쳐서 얘 가방에 넣어줬어. 그러니까 이 여자애는 모르는 거야. 근데 한 이틀 뒤에 이 여자애가 그 카세트 테이프를 가지고 왔어. 이거 돌려주고 싶다고. 그리고 돌려주고 나서, 그러니까 돌려줄 때 얘가 근데 이거 한 번 더 들어도 되겠냐고. 그래서 이 남자애가 그러라고 차에 타라고 말도 잘 안 해, 이 남자는. 그래서 둘이 그냥 앉아서 음악을 듣다가 이 여자애가 뭐 그러니까 타케시였나? 그 어린 남자애, 그 자기 남자친구 걔가 아무 말도 안 하냐고, 아무 말도 안 했냐고 하니까 얘가 아무 말도 안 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정을 지으니까 이렇게 막 울상을 막 울려고 하더니 갑자기 이 히라야마 볼에 탁 키스를 하고 탁 뽀뽀를 하고 딱 도망가는 거야. 근데 얘가 너무 그거에 충격을 받았어. 근데 그 충격을 받은 얼굴이었는데 그래도 재밌잖아. 그런 일 생기면 사실 그렇게 평온한 일상에 그런 일 생기는 거 되게 재밌잖아. 그러니까 얘가 그날 이제 일 끝나고 목욕탕에 가서 물에 이만큼 잠겨 있었는데, 근데 이 사람이 웃고 있다라는 게 느껴져. 왜냐면 이쪽에서 카메라를 비췄는데 이 사람 이쪽에 주름이 이렇게 져 있어. 그러니까 웃으면 여기 주름이 보이는 거야. 근데 거기 이렇게, 이렇게 주름이 져서 웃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게 이렇게 카메라를 비춰줬어. 되게 재밌었어. 근데 내가 영화를 처음 봤을 때는 몰랐다가 두 번째 봤을 때 느낀 게 뭐냐면, 나는 평론가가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런 건지 어떤지 몰라. 내가 느꼈던 건 뭐냐면, 그 하루하루가 거의 이 사람은 같은 거의 매일 같은 하루하루를 살잖아. 근데 그게 뭐 같진 않지. 왜냐면 읽는 책도 전부 다르고 듣는 음악도 다르고 그 사람이 그 사진을 찍는 것도 그 무슨 왜 똑같은 나무를 계속 찍어라고 하지만 그날의 날씨나 뭐 바람의 세기 정도나 아니면 햇볕의 정도에 따라 그게 전부 다른 사진이지 그건 같은 사진이 아니란 말이지. 그러니까 남의 눈에는 같은 하루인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 사람은 나름대로 매일매일 다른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거야. 그리고 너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고 거기에 그런 평화로움을 흔들어 놓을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터지는 거지, 이렇게. 근데 내가 처음에 영화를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날이 하루씩 바뀔 때마다 흑백으로 그 사람이 맨날 사진 찍는 그 나무 잎이 있잖아. 하늘에 이렇게 비치는 그 나무 잎이 이렇게 보이면서 살짝 살짝 뭔가가 이렇게 지나가. 그러니까 첫날에서 둘째 날로 바뀔 때는 뭐였냐면 그 길 잃어버린 남자애 손을 이렇게 자꾸 엄마를 찾아주려고 나왔잖아. 그러니까 그 애 손 잡은 이 손이 이렇게 살짝 그 흑백으로 이렇게 보였어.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그 어린 여자, 그러니까 어린 남자 동료의 여자친구였던 그 나 이거 카세트 테이프로 음악 듣는 거 처음이다 라고 했던 그 여자의 얼굴이 아주 희미하게 보였다가 가. 그러니까 난 처음에 얘가 꿈을 꾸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두 번째 영화를 볼 때 보니까 그게 꿈이 아니라 이 사람의 그 평온한 일상에 마치 이렇게 잔잔한 호수에 조그만 큰 돌도 아니고 조그만 돌 딱 던지면 이렇게 이렇게 물 퍼지듯이 그러니까 이 사람 마음에 약간 impression을 남기는 그러니까 잔영을 좀 남기는 그런 사건들이 살짝살짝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엄마 잃어버린 애기 손잡고 있는 그 손이 살짝 보였고 진하게도 안 나타나. 아주 살짝이야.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impression을 줬나 정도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어린 동료 남자의 여자친구 얼굴이 살짝 보였다 사라졌어. 근데 이 사람이 나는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 여자애가 그 동료의 여자친구 애가 나 테이프로 음악 듣는 거 처음이다라고 말했을 때 얘가 살짝 웃었다 했잖아. 그날 밤에 이 여자의 얼굴이 아주 살짝 아주 흐릿하게 보였다 사라졌단 말이야. 약간 살짝 뭔가 인상을 준 거지, 남긴 거야. 여운을 남긴 거야, 이 사람한테. 근데 두, 그 다음 다음 날인가 이 여자가 다시 그 카세트 테이프 주겠다고 찾아와서 얘한테 볼에 뽀뽀하고 도망갔다 그랬잖아. 그리고 얘가 막 웃었다 그랬잖아, 목욕탕에서. 좀 재밌는 일이잖아. 근데 그날 밤에 그 여자애는 아예 아주 희미하게 나타나지도 않았어. 아무것도 없이 그냥 평온한 날인 거야. 그러니까 어떤 날은 아무런 잔영도 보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뭐지? 그 나무 이파리만 보여. 그 그림자처럼 흑백으로. 그런 날은 뭐 특별한 일 없이 그냥 평온했던, 다른 날과 다를 거 없이 평온했던 일상이 어떤 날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고 그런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 자기 조카가 찾아와 엄마랑 싸우고, 음, 근데 그날 밤에는 자기 조카의 얼굴이 아주 선명하게 착 나타나 이렇게. 그렇지. 왜냐면 얘가 와서 거기서 한 2, 3일인가 같이 묵으면서 얘 일하는 히라야마 일하는 또 따라가고 이랬었거든. 그리고 대화도 나눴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선명하게 인상을 남겼겠지, 이 사람 마음에. 그 사람 일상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내가 생각할 때는 이 평상시에 ups and downs가 많은 삶을 살고 있거나 아니면 이 너무 자극적인 거에 너무 많이 노출이 돼 있어서 그 평온한 일상이 평온함과 평안함이 아니라 지루함과 따분함으로 느껴지는 사람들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런 사람들이 그 영화를 보면 어, 뭐야, 아무것도 안 일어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 사람 일상에는 그렇게 마음의 여운을 남기는 그 잔영을 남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도 매일매일이 달라. 왜냐면 매일매일 읽는 책이 다르고 매일 듣는 음악이 다르고 화장실에 가서 청소할 때도 그 mess 정도가, 그러니까 더럽혀진 정도가 다르잖아. 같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틱택토 게임도 해. 그러니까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거 화장실에서 치우다가 이렇게 틈새에 종이가 끼워져 있어서 얘가 이걸 꺼내는데 거기에 처음에는 꺼내서 이렇게 열어봤더니 틱택토 이렇게 종이에다 펜으로 틱택토 판 그려놓고 동그라미를 가운데다 한 그런 거였어. 처음에는 버렸어. 근데 나중에 그걸 다시 꺼내서 자기가 그걸 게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가운데 동그라미, 그건 동그라미든 X든 일렬 이게 대각선이든 세 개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틱택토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봤다가 자기가 X 치고 다시 거기다 끼워놔. 근데 그 다음날 가서 열어봤더니 누군가 그거 시작했던 사람이 또 그 동그라미로 해놓은 거야. 얘 또 거기다 또 X 쳐서 다시 집어넣고 그렇게 그 게임이 끝날 때까지 같이 게임을 해. 그럼 얼마나 재밌어. 그런 일 있으면 누구랑 하는지도 모르지만 너무 재밌잖아. 마지막에 게임 다 끝났을 때 그거 시작했던 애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thank you 이렇게 써놓고 이제 그 동그라미 하나에다 웃는 얼굴 이렇게 그려놓고 그렇게 해놓은 거야. 그걸 보고 얘가 <laughs> 너무 좋아하면서 그걸 다시 주머니에다 집어넣어. 그럼 그런 거 너무 재밌잖아. 근데 그런 걸 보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일상이라고 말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그 사람이 했던 말을 잘 안 하는 사람이지만 했던 말 중에 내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말은 그 조카애가 물어봤어. 엄마랑 사이가 안 좋냐고. 그러니까 그렇게 엄마가 그렇게 얘기를 하디. 그러니까 애가 아니 그건 아닌데 내가 삼촌 얘기 할 때마다 엄마가 주제를 돌린다. 그래서 애가 아 그러냐고 이러면서 이래 엄마가 세상에는 많은 세상들이 있는데 어떤 세상들은 서로 연결이 돼 있고 어떤 세상들은 연결돼 있지 않아. 너의 엄마의 세상과 나의 세상은 연결돼 있지 않아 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다는데 난 그 말이 너무 좋았어. 그리고 그 말이 너무 맞는 것 같고 이왕이면 나하고 나의 세상과 연결되는 세상들이 좀 좋은 세상들이었으면 좋겠고. 근데 그거는 내가 노력하면 그렇게 돼. 그렇게 되는 것 같아. 내가 내 세상을 평안하게 평온하게 좋은 세상으로 만들면 그런 세상들끼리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기는 해. 그래서 조금 더 그런 세상들을 조금 더 attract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해봤고, 마지막에 이 사람이 우는 울다가 웃다가 막 이러는 장면이 나오는데, 근데 그거 너무 가슴 벅차고 새로운 하루가 주어졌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래서 울은 것 같거든, 나는. 나도 그런 적이 있거든. 가끔씩 이렇게 출근할 때 뭐 해가 떠오르는 장면을 본다. 그러면 좀 울컥할 때 있잖아. 오늘 나한테 안 주어졌을 하루일 수도 있는데, 물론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나는 120살까지 살 거라고 했지만 사람이 가는 거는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 나는 그냥 내가 120살까지 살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서 계획을 세울 뿐이지 실제로 내가 언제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건데 내일이 안 주어질 수도 있는, 그러니까 오늘이 안 주어질 수도 있는 날이었는데 나한테 주어졌다는 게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렇게 막, 아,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에 나도 울컥할 때 있고는 나는 그렇게 받아들였어. 그 사람의 그 영화 마지막을. 그리고 내가 이렇게 왜 comfort food가 chicken soup이잖아, 미국 애들한테는. 그러니까 comfort food가 있는 것처럼 comfort movie도 있고 comfort show도 있어. 나도 그런 게 몇 개가 있거든. 근데 이 영화도 나의 comfort movie에 list up을 한 것 같아. 그래서 좀 약간 별, 별 생각 없이 그냥 좀 마음의 위안이 되는 거 하나 보고 싶을 때 보는 그런 시원한 movie들이 있어, 내가. 그럴 때 이 Perfect Days도 그런 쇼하고 영화 중에 하나로 올라갔어. 정말 보석 같은 영화고, 음, 한국에서 지금 극장에서 상영한다고 들은 것 같아. 근데 나는 여기서는 뭐 극장에서 상영하는 건 아니고 디즈니 플러스에서 하거든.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에서 봤는데 그 나뭇잎 하늘거리는 거 그런 거 큰 스크린으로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서 한국에서 지금 아직도 상영을 하고 있으면 극장에 가서 한번 봐봐. 그리고 만약에 그 영화를 보고 나서 아 뭐야 아무것도 안 일어나 라는 생각을 한다면 한번 자기의 삶을 한번 돌아봐봐. 내가 너무 자극적인 것에 익숙해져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봐. 나도 몰랐는데 그러더라고. 그렇게 turmoil이 많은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이 평온하고 평안한 삶을 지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지루한 게 아닌데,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그 turmoil이 일어났고 인생에서 그런 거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평안한 삶을 견디지 못한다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laughs> 영화를 보고서 한번 자기 인생을 한번 생각해봐. 그게 그 영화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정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드는지 아니면 나처럼 뭐 이렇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 있는데 왜 이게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고 생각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는지 한번 봐봐. 정말 나한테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영화였어.